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세상은 정의와 공평을 이루기 위해 혁명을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선순위를 뒤집는 것이 혁명이라 하십니다. 우리가 쫓는 가치관과 세계관을 바꾸는 것이 곧 의로운 길이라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불러내서 주님의 자녀로 삼으신 이유는 완전히 다른 세계관과 가치관으로 훈련해서 세상을 쫓는 우선순위를 뒤집어 놓기 위함임을 깨닫습니다. 세상은 행동에 따른 결과가 변해야 모든 변화가 가능하다고 하지만 주님은 나의 중심과 동기가 먼저 변해야 모든 변화가 가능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오직 그때만 세상이 변화될 것을 믿습니다. 나 한 사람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완전히 구별된 인생을 살기 원합니다. 나 한 사람의 온전한 구원이 가정과 사회, 나라와 민족으로 흘러넘쳐 온 세상이 하나님의 우선순위로 변혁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